제가 지금 낭독해 드릴 부분은요, 그때 나는 누구인가 중에서 한 부분입니다. 읽어드릴게요. 외국풍의 집에 살기를 원하고 큰 차를 타야만 하고 서양식 하이힐을 신어야 한다는 집착에 빠져 있다면, 그러고는 외래어로 되어 있는 이름의 거리를 질주하는 것이 이상적인 삶의 모양새라고 믿고 있다면, 그렇게 믿는 그 누군가에게 묻고 싶다. 그 안에 있는 당신은 누구인가요? 당신의 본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그 모든 것들을 통해 드러내고 싶은 당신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로데오라는 생뚱맞은 이름의 거리가 도시의 중심에 떡하니 들어앉은 이유가 무엇인지, 그렇게 이름 지은 그 누군가에게도 묻고 싶다. 그 길이 진달래의 길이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의 것이란 게 부끄러워하는 것인가요? 우리가 우리 자신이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미국 비버리 힐즈에 있는 로데오 길을 이름까지 그대로 본떠서 불러야 하는 이유를 누군가 대답해주면 좋겠다. 내가 나일 때, 우리가 우리일 때, 그때가 가장 자연스럽다. 그리고 아름답다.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나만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평안한 마음의 근원이기도 하다. 그 모습이 어떤 것이어도 그렇다. 아름다움이 없는 본질은 없다. 본질을 그대로 수긍하고 있는 그대로를 표현한다면 그건 아름다울 수밖에 없다. 진정한 본질이란 게 그렇다. 어떤 옷을 입든 어떤 머리 스타일을 하든 어떤 집에 살든 어떤 차를 타고 다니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다. 그러나 누구의 것을 본떠서 그렇게 하는 것이 나를 더 훌륭하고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라 여긴다면 그건 어리석은 생각이다. 그걸로 인해서 나의 행복이 결정된다 생각한다면 그것 또한 어리석음에서 비롯된 착각일 뿐이다. 오히려 이런 착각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내가 누구인지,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은 어디인지, 그리고 우리 몸 내면에 있는 나라는 존재는 무엇이며 다른 존재들은 누구인지를 먼저 물어야 할 것이다.
옳고 그름을 벗어나 나를 만날 수 있을 때 그 안에 있는 진정한 행복을 만나게 되는 것이다. 요즘 나는 꼭 필요한 것 외에는 소비하지 않는 단순한 생활을 지향하고 있다. 내 한 몸 부양하는 데 필요한 것은 사실 그다지 많지 않다. 외부에 노출되는 나의 이미지를 위해 뭔가를 인위적으로 할 이유도 없고 화려한 옷이나 제품으로 나를 감싸야 할 이유도 없다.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이 나라에서 나까지 가세해서 소음과 공해를 만들어내야 할 이유는 더욱이나 없다. 게다가 두 눈 뜨고 나를 바라보는 다른 생명체들을 기필코 잡아먹어가며 나의 삶을 확인해야 할 이유도 없다. 다만 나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지는 일은 잊지 않는다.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고 중요한 그 누구도 아닐 때, 그때 나는 누구인가? 다른 누구의 확인이나 격려가 없다면 그때 오롯이 느끼는 나는 무엇인가? 무엇인가를 쟁취하려 바쁘게 노력하지 않고 무엇인가로 나를 우월하게 만들려 특별히 노력하지 않는 그냥 평범해도 괜찮은 나는 누구인가? 분홍 보자기에 도시락을 싸서 들고 아무렇지 않게 버스를 타고 오르내리면서도 마음이 평화롭고 오래된 슬리퍼를 신고 길을 걸으면서도 마음속 깊이 감사함을 느낀다. 자연스레 흰머리를 끌어올려 뒤로 묶은 나 자신의 모습에서 삶의 편안함을 확인한다. 아무도 아닌 평범한 존재인 것이 왜 두렵고 부끄러운 일인지, 자연스레 변해가는 것이 왜 수치스러운 것인지, 오히려 아무도 아닐 때, 아무것도 갖지 않을 때, 그때 내가 나 자신을 만날 수 있다. 그리고 그때 진정한 친구 또한 만날 수 있다. 그냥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변해갈 수 있을 때, 그때 진정한 자유를 알게 된다. 오로지 살아있음을 온전히 느끼는 아름다운 순간들을 누리고 그런 순간들을 늘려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남들이 정한 행복의 기준에서 나의 행복이 찾아지지 않고 좋은 것을 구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면 나의 행복은 바로 내 안에 이미 그렇다. 이미 나는 온전하고 행복하다는 걸 알아차린다. 내가 나이기만 하면 된다. 어디서 내가 무슨 일을 하든 세상이 나를 부르는 이름이 무엇이든 내가 나이기만 하면 된다. 그걸로 충분하다. 감사합니다. <laughs>